안녕하세요. 탐험가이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 여행으로 다녀온 장소 중 청계천과 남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청계천에서는 물고기들을 볼 수 있었고 영상을 찍을 때 잉어들이 많이 모였는데 아마도 먹이를 주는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. 남산 케이블카에서 보이는 단풍이 곁들여진 주변의 풍경은 아름다웠습니다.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티켓을 살 때는 돈을 많이 냈지만 그래도 좋은 전망을 볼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. 다 올라왔을 때 전경을 볼 수 있어서 좋았지만 안타깝게도 미세먼지가 많아서 아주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. 서울의 다양한 건물들과 북한산, 한강 등도 한눈에 볼 수 있는 시간이었지만 다음에는 미세먼지가 없을 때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남산공원에 있는 울타리에는 수많은 사랑의 자물쇠들이 걸려져 있었습니다. 이렇게 많은 수의 자물쇠를 보고 좀 놀랐습니다. 저도 남산 여행을 기념해서 사랑의 자물쇠를 걸었습니다. 직접 쓴 자물쇠가 걸려있는 것을 보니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제가 쓴 대로 소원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남산공원에는 남산봉수대지도 있었습니다. 남산봉수대지는 서울특별시 기념물 제14호이며 원래는 의식도 있지만 보지 못해 아쉬웠습니다. 남산공원과 남산타워에는 주중에도 사람이 많았습니다. 아마도 주말이 되면 사람이 더욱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서울의 남산은 주변 환경이 좋아서 언제나 들려도 좋을 장소 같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고 더 신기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바이바이.